영원토록 찬양받으신 주님, 모든 것이 떠났고 모든 걸 잃었지만 언제나 함께 하신 주, 갈 길 잃어 방황할 때도 고통으로 눈물 흘릴 때도 감사하며 살아라, 찬송하며 살아라. 내가 내 형편을 알고 있느니라. 나밖에는 너를 위로할 자 없고 나밖에는 해결할 자 없나니 주를 바라보며 믿고 순종하라 말씀하시는 소중한 주님.
아멘.
축하합니다.
너 가지고 와, 집으로.
오늘 수혁이의 침례를 축하합니다. 예수님께서도 12살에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았고, 저도 12살에 침례를, 아, 였었구나. 예, 저는 12살에 침례를 받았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는 중1 때인데요. 수혁이가 지금 중1입니다. 제가 삼육대학의 호수에서 유정식 목사님한테 5월 달에 침례를 받았습니다. 수혁이는 제가 이름을 잘 외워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까지 이름이 김남수였거든요. 김남수인데 빼어날 수예요. 근데 할아버지 혁이 좋다 그래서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가기 전에 혁으로 바꿨어요. 근데 빼어날 수에 혁은 또 빛날 혁이에요. 빼어날 수도 좋고 혁도 좋은데 왜 바꾼지, 수도 좋은데. 그래서 어렸을 때 제 친구들은 김남수라고 불러요. 그래도 내가 대답을 합니다. 시골에서. 그래서 우리 오수혁은 수도 좋고 혁도 좋습니다. 그래서 애우기 좋습니다. 수혁이가 아주 똑똑해요. 얘기하면 아주 똑똑해서 훌륭한 의사가 될 겁니다. 의사 돼서 많은 환자들을 돌볼 겁니다. 수혁이가 앞으로 의사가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신앙생활 잘 하시기 바랍니다. 수혁이 축하합니다.
소감 한마디 해야지. 아이고, 마이크를 이쪽으로 따로 주셔야 돼요. 마이크를 따로 줘요. 응? 없나? 안 보여. 구석이 그 밑에 가면 안 보여.
저 위에 올라갔잖아요.
이걸 치워. 차라리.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만 13세 되는 오수혁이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침례를 언제 받나 했는데 침례를 받으니까 또 기분이 새로운 것 같고 무엇보다 에덴병원교회에서 침례를 받아서 더 뜻깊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예수님의 복음 사업에 동참을 하여서 많은 사람에게 침례를 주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러려면 목사가 돼야 돼.
그러게.
두 개 다 한다고 그랬어요.
<laughs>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뜻깊은 안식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식물들이 생명을 품고 움트듯이 생명을 태동하는 이때 우리 수혁이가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나게 하시고 그의 결심을 새롭게 하시고 하늘을 향해서 나가는 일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주의 종이 되는 결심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침례를 통하여 더욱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수혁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 안에서 같이 격려하고 또 함께 하늘로 같이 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여 주시옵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행복한 안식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